여러분 안녕하세요. 글라스장입니다. 생방송 공지를 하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어요. 생방송은 12월 11일 일요일날 할 거고요. 내일이죠. 그리고 오후 5시에 똑같이 합니다. 저번 주에도 오후 5시에 했는데 이번에도 그냥 똑같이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일요일날은 영상이 좀 많이 올라갈 예정이에요. 제가 일 때문에 찍을 시간이 없었는데 주말에는 제가 좀 열심히 찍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11월 18일 날은 방송을 못할 것 같아요. 이때가 제가 일을 해가지고 못할 것 같고요. 12월 25일 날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한번 게임을 해볼까 하고요. 그리고 제가 닌텐도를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방송을 하기 위해서 리세트로 세트를 구입을 했는데요. 아직은 안 왔어요. 일본에서 주문했는데 그것도 만약에 다 되면은 화면에다가 이렇게 출력하고 캠으로 이렇게 방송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공지를 마치고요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